안녕하세요. 베란다 놀이터입니다. 여기 예쁜 꽃이 보이죠? 얘가 무슨 꽃인고 하니 비바칠레 꽃인데요. 지금 요 비바칠레하고요 벨루스하고 요렇게 아주 대결을 하듯이 요즘 한참 이렇게 꽃을 피네요. 네, 여기 또 명심 이다육에 와서 또 예쁜 이렇게 비바칠레 꽃도 보면서 또 영상을 찍어 볼게요. 함께 힐링해요. 지금 얘가 비바칠레예요. 여기 좀 보여드릴게요. 여기에요. 얘가 비바칠레입니다. 얘는 꽃대 여기 하나 올라왔네. 여기요. 지금 얘처럼 요렇게 꽃이 피는 비바칠레를 여기요. 한 포트에 팔천 원씩 여기 얘를 소개합니다. 요 사 도로 있네요. 사 도로. 비바칠레 한 포트에 팔천 원이에요. 어머, 얘는 오 도네. 오 도입니다. 녹기란이에요. 녹기란. 요렇게 여기 위에 꽃이 피면은 노랗게 소담하게 그렇게 꽃이 피죠? 그렇게 노랗게 꽃이 피면서 얘가 청색이라서요 아주 색감이 잘 어울려요. 그렇게 이쁘게 꽃 피는 녹기란입니다. 얘가 또 자라면 수형도 쭉 이렇게 늘어진답니다. 녹기란을 요런 아이 삼천 원에, 어메 쌉니다. 삼천 원에 소개합니다. 얘는 전동금입니다. 입장이 재밌어요. 이렇게 가시, 가시는 아니고 털이 이렇게 뾰족뾰족 뾰족뾰족 이렇게 이렇게 나왔습니다. 보송보송하게 전동금을 육천 원에 소개드려요. 육천 원이에요. 할로윈 예, 철화입니다. 여기 보세요. 다 철화가 이렇게 나와 있죠? 여기 철화, 여기도 철화, 네, 여기도 철화, 네, 할로윈 철화예요. 이렇게 여기도 철화, 여기 생얼을 보세요. 이렇게 이쁘죠? 네, 생얼로 이렇게 있는 아이. 얘도 이렇게 이쁘게 또 철화를 두르면서 생얼도 이렇게 있어요. 이게 화분이요 엄청 커요. 제가 너무 무거워. 철화라 저렇게 목대가 넓적하죠? 네, 할로윈 철화 이렇게 두수가 좋은 아이 삼만 원에 소개해드립니다. 어우, 좋아요. 네, 밥이 아주 좋습니다. 글램 핑크를 소개합니다. 얘 물든 거 보세요. 이렇게 이쁘죠? 글램 핑크. 정말 아주 이쁩니다. 그러면서 살짝 분을 입었어요. 글램 핑크 이렇게 이쁘죠?
네, 글램핑크를 이만 원에 소개해드려요. 두수가 이렇게 있는 아이. 아까 글램핑크 소개해드렸죠? 걔가 자라서 이렇게 묵은둥이 되면 이렇게 멋지게 자란답니다. 이 포스를 보세요. 이렇게 멋지죠? 잎장 가장자리로 핑크빛으로 물을 들면서 아유, 네, 이쁩니다. 얘는 그러면서 분도 입었어요. 네, 글램핑크. 얘 가격이 없나? 네, 가격이 없어요. 캡처하셔서 전화로 문의하셔도 됩니다. 이 핑크빛으로 물드는 거 보세요. 너무 이쁘죠? 옆에서 이렇게 보니까 아주 연꽃같이 아주 그냥 포스가 장난 아닙니다. 글램핑크 더 묵은 아이 보세요. 요렇게 이쁜 아이. 요런 아이는요, 네, 전화로 캡처하셔서 문의하세요. 명심 이다육입니다. 라울금은 요렇게 있는 아이 오천 원에 소개합니다. 오천 원이에요. 두수 요렇게 있는 아이. 이렇게 어머, 아가도 있네요. 네, 오천 원에 라울금을 소개해드립니다. 이렇게 이쁘죠? 몰랑코. 아유, 아가들 다 이뻐요. 네, 이렇게 물든 거 보세요. 얘는 아주 흑자주석으로 이렇게 이쁘게 물이 들었네. 분지도 하고 있습니다. 몰랑코. 이렇게 있는 몰랑코 삼천 원에 소개해드려요. 라이프 티그라. 이렇게 초록초록 하면서 항상 이렇게 싱그럽게 해주죠. 아주 눈이 시원하답니다. 만 육천 원이에요. 라이프 티그라. 오렌지 타이니 버그예요. 이렇게 가운데 핑크빛으로 이렇게 물이 들었죠? 오렌지 타이니 버그 한 포트에 육천 원씩 소개합니다. 타이니 버거를 요렇게 한 판은 갖다가 이렇게 합식을 해 놓으셨습니다. 아주, 아주 이쁘죠? 이렇게 동그만하니 이렇게 아주 예쁘게 아주 우산처럼 이렇게 심어놨어요. 타이니 버거. 네, 이뻐서 요건 찍어봤습니다. 블랙 캐시미어 요렇게 잎장 좀 보세요. 납작한 듯 하면서 요렇게 이쁘게 요렇게 나오고 있죠. 블랙 캐시미어예요. 이렇게 이두로 이렇게 이렇게 줄기가 이렇게 목대가 이 두 개가 있죠. 합식입니다. 이렇게 합식한 아이 이만 원이고요. 분이 만 원이고 해서 삼만 원에 소개를 해드려요. 블랙 캐시미어예요. 아유, 잎장이 아주 재밌습니다. 이렇게 블랙 캐시미어를 삼만 원에 소개해드렸어요. 요렇게 수형 요런 아이도 있어요. 네, 얘도 이쁘죠? 삼만 원에 소개합니다.
올펫이에요. 올펫 요렇게 목대 좀 보세요. 수형 아주 멋지죠? 요렇게 들어봐야 되겠어. 올펫이 요렇게 멋지게 자랍니다. 그러면서 분을 입으면서 여기가 핑크빛으로 물이 드는데 아주 아우 그렇게 이쁘답니다. 얘는 이렇게 수형을 이렇게 이쁘게 심으셔, 심어 놓으셨네. 이렇게 올펫 아가는 삼만 이천 원이고 분이 만 사천 원이고 해서요. 사만 육천 원에 올펫을 소개해요. 아주 멋져요. 이렇게 멋지죠? 네, 올펫입니다. 아메치스예요. 보라보라하게 분을 입으면서 이렇게 물드나 이 아메치스. 이게 위에 아가는 칠천 원이고 분이 칠천 원이고 해서 만 사천 원에 소개해드립니다. 아메치스예요. 아메치스 이렇게 수형이 이렇게 이뻐요. 네. <laughs> 얘네들 이렇게 목대가 이렇게 나요. 이렇게 유턴을 잘해. 네, 아메치스 아가가 만 원이고 분이 여기 칠천 원이에요. 만 칠천 원에 소개해요. 라울이에요. 라울. 음, 두수가 아주 좋네. 수형도 이쁘죠. 이렇게. 이렇게 예쁜 라울. 아가가 만 원이고요. 여기 분. 분이 만 원이고 해서 이만 원에 소개합니다. 이만 원이에요. 빛이 후리대요. 이렇게 옥색이면서 빗장 가장자리로 이렇게 핑크빛으로 물들었네요. 빛이 후리대. 아가가 만 원이고 분이 팔천 원이고 해서 만 팔천 원에 소개합니다. 살구 미인 금이에요. 이렇게 이쁘죠? 아가가 만 이천 원이고 분이 만 육천 원이요. 분 멋있죠? 분이 만 육천 원이고 해서 이만 팔천 원에 소개해드려요. 이렇게 행잉거리로 이렇게 걸어 놓을 수 있는 아이예요. 벽에다 이렇게 걸어놔도 이쁘죠? 행잉거리로. 네, 이만 팔천 원에 살구 미인금을 소개합니다. 전동금이에요. 이야, 전동금도 이렇게 심으니까 이쁘네. 전동금. 전동금은 육천 원이고 분이 오천 원이고 해서 만 천 원에 소개합니다. 나나 후꾸민이 이렇게 있습니다. 이렇게 수북하게 이렇게 올라가지고 이쁘죠. 나나 후꾸민이 아가가 만 원이고 분이 만 이천 원이고 분이 이렇게 단화분이 이렇게 이쁘죠. 얘는 분이 만 이천 원이고 해서 이만 이천 원에 나나 후꾸민이를 소개합니다. 어, 네온 라이트입니다. 네온 라이트 이두로 이렇게 있는 아이. 아가는 만 삼천 원이고 분이 사천 원이요. 이렇게 분도 이쁘죠. 분이 사천 원이고 해서 만 칠천 원에 소개합니다. 스와베 오렌스예요. 분을 입으면서 이렇게 보라보라하게 물들죠. 이렇게 삼두로 있는 아이 군생인 아이입니다. 스와베 오렌스 아가가 오천 원이고 분이 오천 원이고 해서 만 원에 이렇게 소개해드립니다.
피치스 앤 크림이요. 이렇게 있죠? 아가가 오천 원이고요. 분이 오천 원이고 해서 만 원입니다. 만 원에 소개해요. 수련이에요. 요렇게 예쁜 아이 여기도 이렇게 있습니다. 수련, 수련은 칠천 원이고 여기 분이 오천 원이에요. 분이 오천 원이고 해서 네, 만 이천 원에 소개해드립니다. 요렇게 보시면 이쁘죠? 어, 만 이천 원에 수련을 분포하면서 소개해드려요. 양진이에요. 어메, 여기서 아가가 여기 또 나오네. 에이, 아가가 많네. 여기, 여기. <laughs> 아가, 네, 여기. 양진. 이렇게 위에 아가가 오천 원이고 분이 오천 원이고 해서 요렇게 자구도 이렇게 많이 달고 있는 아, 예, 양진 만 원에 소개합니다. 백봉 이렇게 있는 애 보세요. 얘가 옥색깔이면서 뽀얀 분을 이면서 여기 핑크빛으로 이렇게 물들죠. 어, 쟤도 하나에 데리고 있는데요. 엄청 얘가 멋있어요. 백봉 이렇게 있는 아이 이만 원에 소개해드려요. 이만 원입니다. 두수가 이렇게 좋은 아이 박하장 이렇게 또 빨갛게 물도 드네. 박하장 만 원에 소개해드려요. 얘가 쭉 자라면서 봄에 꽃 피죠? 노란 꽃이 피는데 별 모양 꽃 그렇게 이뻐요. 근데 꽃이 엄청 오래 가요. 아주 노란 꽃이 피면서 그렇게 오래 갑니다. 박하장 이렇게 두수가 좋은 아이 군생인 아이 만 원에 소개해드려요. 녹기란입니다. 동글동글하게 잎장 달린 얘. 여기가 꽃이 노랗게 피면 소담하게 이렇게 봉글봉글 이렇게 꽃이 핍니다. 녹기란 노란색 꽃이 그렇게 이쁘게 펴요. 만 오천 원에 소개합니다. 문스톤 이 두로 있는 아이. 어머, 삼 도인 아이도 있네. 오, 네, 이 두도 있고 삼 두도 있고 그래요. 이렇게 있는 아이 칠천 원에 소개합니다. 얘가요, 포코 엔젤 금이래요. 근데 수영 좀 보세요. 이렇게 저는 이렇게 바닥에 저 붙어가지고 이렇게 자라는 아이 좋아하는데, 뭐 포토 엔젤 금, 네, 금입니다. 삼천 원에 소개해드려요. 지금 보이는 아이는 거미줄 바이솔이에요. 자구가 이렇게 뺑 돌아가면서 났죠? 한 포트에 삼천 원이에요. 얘도 삼천 원이에요. 두수가 아주 좋네요. 저기 옆에 저 바이솔도 있네. 네, 쟤도 삼천 원입니다. 쭉 바이솔 다 삼천 원이에요. 아이고, 바이솔도 이렇게 이쁘게 물이 드네. 네, 윌리엄 바이솔이에요. 얘도 삼천 원입니다.
바이솔도 또 이쁘더라고요. 이렇게 또 요즘 또 바이솔로 또 눈이 갑니다. 네, 능견입니다. 능견 요렇게 있는 아이 삼천 원에 소개드려요. 새 솜털 바이솔이래요. 두수가 이렇게 좋죠? 분도 요 화분 크죠? 네, 이렇게 큰 분에 있는 두수 이렇게 보세요. 한 뭐 이십오 도는 되는 것 같으네. 거진 삼십 도, 이십오 도. 네, 새 솜털 바이솔 만 원에 소개합니다. 프랑스 칼레디움입니다. 프랑스 칼레디움. 얘 바이솔 종류거든요. 요렇게 이뻐요. 근데 얘는 이만 오천 원이에요. 백란이에요. 백란. 선인장 이름이 난은 그냥 난은 아니고 백란입니다. 백란. 요렇게 꽃이 이쁘게 펴요. 백란. 요렇게 두수가 이렇게 많죠? 네, 만 원에 소개드려요. 얘 꽃이에요. 꽃. 꽃, 꽃, 꽃. 얘네들은 이제 앞으로 필 아이들입니다. 여기도 꽃대네. 여기도 꽃대고. 백란을 만 원에 소개해드려요. 요렇게 주황색도 있고요. 여기 빨간색. 얘도 이쁘죠? 여기 꽃대 좀 보세요. 어머, 얘, 얘, 얘 꽃봉오리 좀 보세요. 여기, 여기, 여기 꽃봉오리. 여기, 여기도 꽃봉오리. 얘도 꽃봉오리. 아주 탐스럽게 나옵니다. 여기 쭉 보여드릴게요. 문스톤이 칠천 원이고요. 여기 분이요. 분, 분 좀 보세요. 네, 우리 집입니다. <laughs> 나무 밑에 집, 우리 집. 요렇게 분이 만 원이고 해서 만 칠천 원에 분 포함해서 소개해드려요. 요런 집도 있고, 여기 요런 집도 있고, 네, 쭉 요렇게 보여드릴게요. 만 칠천 원에 문스톤을 소개해드립니다. 여기요. 마리드금. 마리드금이에요. 마리드금. 아이고, 네. 요렇게 이쁘죠? 아우, 만 원입니다. 마, 마리드금 만 원에 소개해드려요. 개마옥도 소개해드릴게요. 개마옥. 여기 이렇게 나오는 아이들이 얘가 자고입니다. 자고. 아가를 이렇게 지금 품고 있어요. 개마옥. 개마옥이 이렇게. 이쪽에도 이렇게 품고 있네. 네, 개마옥 이렇게 있는 아이 육천 원에 소개해드려요. 오, 별의 눈물 두수가 이렇게 좋네. 이렇게. 여기 꽃대예요. 꽃대. 여기 꽃대. 꽃대가 또 이렇게 올라오고 있습니다. 별의 눈물. 얘는 백색으로 피는 별의 눈물 두수가 이렇게 좋은 아이 만 원에 소개합니다. 진주 목걸이요. 어머나, <laughs> 다글다글한 이렇게 밥이 좋아. 네, 삼천 원입니다. 진주 목걸이 삼천 원에 소개해드려요. 아보카도입니다. 아보카도. 두수가 아주 꽤 많네. 얘는 핑크빛으로 이렇게 이렇게 피멍들듯이 핑크빛으로 물들었죠. 아보카도 팔천 원입니다. 에케베르인입니다.
에케베르인 요렇게 피멍들듯이 요렇게 물이 들었네. 사천 원에 소개해요. 목대 좀 보여드릴까? 이렇게 튼실해요. 이렇게 목대가. 에케베르인 사천 원에 소개해드립니다. 원종 프리티입니다. 이렇게 흑자주색으로 물이 들어가요. 분을 살짝 입었습니다. 원종 프리티 삼천 원에 소개해드립니다. 을려심입니다. 을려심. 을려심 이렇게 살짝 얘는 분을 입었네. 그래서 잎장끝이 이렇게 빨갛게 물드는 을려심이죠. 삼천 원에 소개합니다. 오팔리나예요. 옛날 얘, 얘가 엄청 그렇게 이쁘더라고요. 오팔리나. 제가 데리고 있는 아이요. 아주 이만해요. 얼굴이. 두수가 이만해가지고 수형이 이렇게 늘어져가지고 그렇게 이쁘게 그렇게 이, 저 보라색으로 물들어갖고 있답니다. 오팔리나. 요렇게 이쁘게 있는 아이 삼천 원에 소개해드려요. 우주목입니다. 우주목. 이렇게 있는 우주목. 어우, 얘 목대 아주 튼실하네. 우주목 삼천 원에 소개해드립니다. 네, 명심 이다육에 와서요. 제가 또 예쁜 아가들을 보고 또 영상에 올려봐요. 명심 이다육에 창 이렇게 멋있죠? 아니, 올 적마다 얘네들 창이 부러워. 아주 멋있어요. 네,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 늘 건강하시고 좋은 날만 되세요. 감사합니다.